안녕하세요. 지성이의 책 이야기의 어린이 성우 김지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최인선 작가님의 원숭이 오누이라는 동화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어보게 된 계기는 오누이라는 말이 너무 정겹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오누이라는 단어보다 남매라는 단어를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원숭이 오누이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동물 원숭이 사이의 남매지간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런 궁금증 때문에 책장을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원숭이 이야기가 아니고 사람 이야기더라고요. 이 책에 나오는 주인공은 오빠 소니와 동생 오니입니다. 동생 오니는 오빠 소니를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오니는 소니가 하는 모든 것을 따라합니다. 한마디로 따라쟁이였지요. 그런데 그 중에서 오니가 가장 잘 따라하는 것은 현관에서 신발 신기입니다. 오빠가 현관에서 신발을 신는다는 것은 밖으로 자전거를 타러 나간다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소니는 자전거를 타다가 오니가 다치면 더 이상 놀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오니가 따라오는 것을 너무나 싫어합니다. 이렇게 늘 따라하는 오니 때문에 친구들은 소니와 오니를 원숭이 오누이라고 놀리듯이 부르게 됩니다. 아마도 원숭이가 잘 따라하는 모습과 오니가 소니를 따라하는 모습이 비슷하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소니네 태권도 학원에서 바닷가를 가게 되었는데 오니가 같이 간다고 해서 소니는 또 화가 납니다. 하지만 엄마도 말리지 못하는 것이 오니의 고집이었지요. 그래서 결국 함께 바닷가에 가게 되었는데요. 친구들이랑 놀던 중 소니의 친구들이 오니가 보이지 않는 것 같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의 말을 신경 쓰지 않았지만 점점 소니도 걱정이 되었고 모두 찾으러 다닙니다. 하지만 진짜 보이지 않았죠. 마침 그때 어떤 사람이 아이가 물에 빠졌다! 그 소리를 치게 되고 사람들이 몰려갑니다. 소니도 그곳으로 뛰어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물에 빠진 아이가 자기 오빠일지 모른다며 사람들을 치고 뛰어온 오니를 만나게 됩니다. 소니와 오니는 걱정되는 마음도 있었고 반가운 마음도 있어서 또 투닥이게 되지만 이 일이 있은 후로 이제는 서로 따라다니게 됩니다. 이 책을 읽고 남매의 우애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소니는 오니가 계속 자신을 따라하니 엄청 짜증이 나서 동생을 귀찮아했지만 바닷가 사건이 있은 후로 동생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동생을 잃어버릴 뻔한 일이 있을 후에야 동생을 사랑하는 본인의 마음을 비로소 알게 된 것이죠. 저는 혼자이기 때문에 가끔 동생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생각한 적이 있는데요.
동생이 있었다면 부모님 사랑을 내가 다 받지 못할 것 같아서 혼자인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한 적도 있고, 친구들이 놀러 다닐 때 소니처럼 혼자 다니고 싶어 하기도 하고, 동생이 말 안 들어서 힘들다고 할 때는 제가 혼자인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하다가도 자기 언니 오빠가 다른 친구들이랑 말다툼이 있을 때는 무조건 편을 들어주는 모습이 부러울 때도 있더라고요. 이 책을 읽으면서 동생도 부모님과 마찬가지인 나의 가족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가족이 힘들면 서로 위로해주잖아요. 또 어느 순간에도 저를 지지해주는 가족이 있어서 든든하기도 하잖아요. 그렇다면 동생이 있다 하더라도 엄마 아빠와 다를 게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고단하실 때 제가 위로해드리면 힘이 된다고 하셨는데 동생도 잘 보살펴주고 더 아껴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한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